오늘은 에너지에 관련된 사례를 수소를 예를 들어 드리려고 그래요. 기본적으로 수소 산업이나 수소 산업에 투자하는 그런 아이디어, 그 다음에 그것들을 결실을 맺는 방법, 이것들을 이 수소 산업 사례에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비슷한 방법으로 이 세상의 구조가 저희가 보통 인모스트가 말하는 사이클이 두 개 있죠. 경기순환 사이클과 그 다음에 구조가 변하는 구조의 어떤 사, 그 산업 구조 변화에 투자하는 그런 기술의 시대 사이클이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기술의 시대 사이클이 지금 이런 산업에 관련된 이런 투자 방법을 그대로 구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거의 일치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에너지, 특히 이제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첫 번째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그게 뭐냐면 지금 에너지니까 에너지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 차 산업혁명 시대의 에너지는 나무였죠. 우리 선조들은 나무가 에너지였습니다. 그게 이제 석탄으로 바뀐 거죠. 이 차 산업혁명, 삼 차 산업혁명에 주된 이제 그러니까 이 차 산업혁명의 석탄이 삼 차 산업혁명에는 에너지 뭘로 바뀌었냐? 뭡니까 요즘? 원유죠, 원유. 그죠? 원유로 바뀌었죠. 근데 그 원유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인 지금은 그린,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보시면 지금 그래프 보시면 다 전성기가 있고 쇠퇴기가 있는데 피크를 지나고 나면 그 전성기 꼭대기에 바로 또 다른 에너지가 패러다임이 변화가 오고 있고, 그 변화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패러다임의 변화와 함께 동행하고 있으며, 삼 차 산업혁명, 이전에 이 차 산업이나 일 차 산업 때는 여러분이 기억을 못 하시죠? 그때 안 계셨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삼 차 산업혁명은 여러분이 생생하게 알 수 있는데, 삼 차 산업혁명 시기의 에너지 패러다임은 뭐 가지고 있었죠? 오일, 그죠? 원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현재 생각할 때 어, 러시아가 왜 가-, 강국입니까? 러시아가 왜 의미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까? 거기가 원유를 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좀, 아, 오펙이 진짜, 아, 가오가 막 이제 말이 아니에요, 요즘. 음. 하지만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이 오펙의 가오를 망가뜨린 주범은 어딘지 아세요? 오펙의 가오를 엄청 떨어지게 한, 정말 오펙 그러면 전 세계가 긴장하고 오펙이 어떻게 결론을 내릴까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오펙이 막 그래도 좀 덜 긴장하게 된 그 분기점을 만든 데가 어딘지 아세요? 어, 셰일이죠, 셰일. 네, 미국이 필요해서 셰일 카드를 깐 거예요.
아, 쉐일오일.
원래는 히든 카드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뭐 지금 현재 미국이 전 세계에서 원유 생산국 일 위예요. 하루 생산량이 가능. 왜냐하면 셰일까지 또 다른 원유 생산 방법까지 갖고 있으니까요.
음.
근데 그 전에 셰일이라는 카드를 쓰지 못할 때는 어땠냐면 중동의 오펙이 원유라는 걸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원유가 왜 힘이 됐느냐? 처음부터 원유가 힘이 됐던 건 아니에요. 칠십 년대 오일 쇼크 이런 것들 이전에 어떤 게 있었냐? 원유와 달러가 그 결합하면서 파워가 형성되기 시작한 겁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 달러는 오일에서 힘을 얻었고 오일은 달러에서 힘을 얻었습니다. 이 두 개가 언제 키신저라는 미국의 그 걸출한 그 천재가 중동으로 날아가서 사우디아라비아 국왕과 밀담을 나눈 그때 서로 협약을 하게 되죠.
음. 네.
만약에 너희가 원유를 거래를 달러로만 하게 해준다면 영원히 우리가 네 뒤를 봐주겠다.
음.
이렇게 된 거고 둘은 약속을 지켰어요. 그래서 오일 쇼크가 왔을 때 전 세계가 확실히 알았죠. 어, 달러가 없으면 우린 죽는구나.
음.
예, 오일이 없, 오일 거래를 못 하니까.
네.
예, 모든 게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 이 원유가 통해서 또 모든 걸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모든 세계 사람들의 머릿속에 달러를 각인시켜줬던 건 오일이었어요. 근데 그 뒷작업은 미국이 했던 거죠. 그래서 이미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 세계 패권 국가였습니다.
네.
하지만 패권 국가이기만 할 뿐이지 그 당시도 여전히 어, 파운드나 이런 유럽의 그런 어떤 통화도 상당한 힘이 있었는데 진정한 기축통화의 자리를 어, 원유와 결합하면서 쉽게 말하면 사우디아라비아와 합치면서 이 발생됐던 일이고 그 역사를 지금까지 지켜온 거고, 그래서 예를 들면 그 구일일을 일으킨 건 그 뭐죠?
네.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니파인데 멀쩡하게 온건하고 착하고 그런 그 어디예요?
시아파.
이란의 이란의 시아파. 이 사람들은 되게 이제 그 우리가 아는 아이에스나 이런 쪽이라는 이렇게 과격한 쪽이 아닌데 이쪽을 괜히 트집 잡아서 이란은 지나간 몇십 년 동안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그 뭐죠? 공적이라 그러나요?
경제 제재 당하고.
예. 제재도 당하고 모든 나라의 적으로 지금까지 만들어졌는데 사실 주범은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음.
근데 그거를 은폐하고 괜히 미국은 이란을 때리죠. 예. 그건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뒤를 봐주기로 한 걸 지금까지 지켜왔고 우방으로서.
음. 네.
두 번째는 이란이 하면 안 될 짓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중동에다가 원유 거래를 독자적으로 하는 시장을 만든 거야, 이란이. 근데 어 이거 오일 머니는 달러잖아요. 그래서 그 달러는 이 오일 머니로서의 그런 지위를 지켜야 되는데 이걸, 이거를 이제 건드렸기 때문에 이제 미국 입장에서 보면 이란은 뭐예요? 이거는 영원히 내쳐야 될, 네, 이렇게 돼버린 거죠. 어쨌든 이건 나중에 제가 또 기회 되면 달러 역사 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돼서 기본적으로 어, 삼 차 산업혁명 때는 달 오일이 이제 패권을 줬기 때문에 이 오일을 가진 곳들이 패권 국가가 됐던 거예요. 러시아라든지 아까 제가 오페크의 힘, 지금은 셰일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오펙이 왜 힘이 오펙 플러스 하면서 힘이 없느냐, 오펙이 감산한다 증산한다 해도 만약에 그 증, 그 감산을 해버려가지고 원유가를 올려버리려고 담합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옛날에는 먹혔어요. 지금은 왜 안 먹힌 줄 아세요? 미국이 그냥 원유를 풀어버려. 그럼 지들이 감산을 해도 돌아다니는 원유가 확 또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가격 조절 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반대로 해도 미국이 대응할 수 있어. 왜? 전 세계에서 이 원유를 제일 많이 생산하는 나라가 됐으니까. 그래서 그걸 트럼프가 이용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기본적으로 오펙의 힘은 잃어버려져 간 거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건데, 그 패권을 쥐게 해주던 요인이 뭐였냐? 원유였던 거잖아요. 그럼 지금 이제 에너지 패러다임이 바뀌어서 신재생 에너지를 쥐고 있는 나라가 여전히 어떤 나라가 될까요? 패권 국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에너지 패권이 바뀌고 있는 이 시점에서 보이지 않지만 전 세계 국가들은 무슨 전쟁을 하겠어요? 에너지 패권을 잡고자 하는 전쟁을 하죠. 이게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단순한 얘긴 같은 사람들의 얘기였어요. 그러나 지금 화면의 오른쪽에 보시면 글로벌 정유사들이 그냥 다 이 지금 말한 에너지 패권이 바뀐다는 게 얘기가 아닌 게 얘들이 미쳤어요? 브리티시 페트롤, 비피나 쉐브론, 엑슨모빌 얘네들이 미쳤다고 지금 신재생 에너지를 투자하기 위해서 자기네 기존의 정유 사업을 폐쇄하겠냐고. 이게 패러다임이 바뀌고 패권이 바뀌고 있다는 정확한 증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얘기가 얘기가 아니라는 거를 지금 이 정유사들이 발표해 놓은 걸 보시면 아, 장난 아니구나 아실 수 있는 거예요. 이만큼 세상은 확 바뀌어 버렸습니다. 불과 코로나 때로부터 이 바이든 이러면서 그 지금 일 년 정도 사이 동안에 세상의 에너지 패권은 정말 원유는 옛날 얘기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저희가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어, 좌초자산. 그죠? 쉐브론이나 그 다음에 엑슨모빌은 지네들이 갖고 있는 기존의 그 원유 생산하는 시설에 값을 못 받아요. 왜? 이제부터 그걸 가동하면 뭘 해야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만약에 지금 원유 시설을 가동하면은 그냥 원유만 생산하면 문제가 없는데 이 시설을 가동하면 뭘 내야 돼? 탄소세를 내야 돼, 이제. 왜냐하면 탄소를 배출하는 만큼 돈을 내든지 탄소를 배출하지 않든지, 그게 탄소제로 선언이거든. 그러니까 탄소를 만, 원유를 만들려면 탄소를 배출해야 돼. 그럼 탄소를 배출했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거야. 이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작년도 십이월에 폭스바겐이 차를 많이 팔았다는 죄로 세금을 엄청나게 냈단 말이에요. 차를 만들 때 탄소가 배출된다는 이유야. 그죠? 그러니 이제 이 시대의 패러다임은 바뀐 거야. 옛날처럼 내가 사업을 해서 내가 돈을 벌어도 탄소를 만들면서 돈을 벌었으면 또 다른 세금을 내야 돼. 근데 여기 지금 또 하나가 대기하고 있는 게 있어. 뭐예요? 탄소 국경세. 이거는 이제 생산할 때 탄소가 나오면 세금을 내는 걸 지나서 이제는 탄소를 내는, 내, 탄소를 만드는 식으로 제작된 물건이면 국경을 넘어올 때 세금을 내라는 거야. 간단히 말하면 만약에 현대차가 제네시스를 만드는데 알이백이라고 탄소를 전혀 내놓지 않는 상태로 전 공정이 되지 않는 이상은 제네시스가 미국 수출할 때 세금 내고 그, 그, 그런 국, 그 뭐죠? 그냥 기존의 관세 말고 탄소세를 내고 넘어간다는 뜻이야. 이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옐런이 중앙은행장에서 그 트럼프 때문에 잘렸잖아요. 사실 두 번, 세 번 해야 될 사람이었는데 <laughs> 잘렸잖아. 잘리고 재무장관으로 들어오기 전 기간 동안 옐런이 뭘 했냐? 탄소세를 연구했다고. 그래서 논문 발표하고요. 해외하고 제휴해서 탄소 국경세의 이론적 토대를 다 만들었어요. 미국이 이제 곧 탄소 국경세를 발표합니다. 옐런이 재무장관이니까. 그죠? 그런 탄소 국경세는 나오게 돼 있는 건데 유럽은 뭐 벌써부터 얘기하고 있었고 원래부터 이걸 미국이 동조해 주니까 지금까지는 누가 동조 안 해줘서 못했어? 주, 단골이 중국하고 미국이었단 말이야. 탄소는 사실 이 두 개가 제일 많이 만들어내는데 얘들 둘이 배째라였거든. 근데 얘들 둘이 어느 갑자기 무조건 우리도 할게 이렇게 돼버렸잖아 지금. 그러니까 당연히 탄소 관련된 정책은 그냥 일사천리로 진행돼요 지금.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고 있을까요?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에너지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이 자각하셔야 돼요. 모든 생각이 바뀌고 있단 말이죠, 이제. 예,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 열 개 중에 비교적 지금까지 십 년 동안의 어떤 십 년 전까지는 에너지 기업이 세 개 이상 항상 들어가 있었어요. 지금은, 지금은 못 들어가. 예, 못 들어가요. 이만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패러다임이 바뀌어 있다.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얘기는 산업의 구조가 바뀌어. 이제 돈 버는 기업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기다 집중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원유 기업이요.
원유 기업이 이제 기존까지 누리던 어떤 그 영화가 어느 정도였냐면 원유 기업의 시총만 합치면 이십일 년 기준으로 육조억 달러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패러다임이 바뀌어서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신재생 에너지의 지금 시총은 삼천억밖에 안 돼요.
음.
이게 이제 얼마를 거쳐서 몇 년에 걸쳐서 뒤바뀌게 된다는 게 지금 제 주장이잖아요.
음.
지금 원유 기업이 누리고 있는 시총을 신재생 에너지가 시총을 갖게 될 거예요.
음.
왜? 에너지 패권이 바뀌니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지금 에너지 패권이라는 게 뭐냐?
네.
그걸 제가 지금 계속 설명했잖아. 음. 오일 쇼크 때부터 막 얘기하면서 에너지가 왜 패권을 중요하게, 패권이 되는지 설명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신재생 에너지가 패권을 잡는다면 신재생 에너지를 잡고 있는 기업과 나라는 어떻게 되겠어?
아우.
패권을 잡은 거잖아. 그러니까 걔네 시총은 커지겠지. 그럼 지금 원유 시총만큼은 적어도 신재생 에너지가 가져갈 거 아니에요.
네.
앞으로 몇 년에 걸쳐서. 그러니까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 기업에 앞으로 얼마까지 갈 수 있냐를 보려면 육조억 달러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지금 얼마인데? 삼천억.
많이 남았네요.
얼만큼 가야 될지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 언제까지 그런 원유가 남아있겠냐라고 보면 피크를 어, 아이이에이나 A나 브리티시 페트롤 비피가 볼 때는 이십육 년을 피크로 봅니다. 오펙은 아까 말했죠. 오펙은 미련이 많아, 지네들이 원유에. 그래서 얘네는 사십 년까지는 갈 거야, 피크가. 이렇게 말하지만 브리티시 페트롤은 이십육 년이면 피크 아웃을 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까지는 여전히 원유가 살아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아니 근데 에너지 패권이 바뀌었다고 당신이 말하는데 왜 요즘 그 지나간 한 몇 달 동안 에너지 기업은, 에너지 기업은 그렇게 올랐어? 주가가 그러면. 에? 자초자산이라며. 근데 왜 주가는 올랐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잘 들어보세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인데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쉐브론이나 그 다음에 그 뭐였죠? 그 엑슨모빌이나 비피나 그 다음에 쉘이나 토탈이나 이런 기업들이 이제 자기네도 살아남기 위해서 원유 생산 시설을 바꿔서 뭘로 바꾸고 있어요? 신재생 에너지에 투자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원유가 어느 지금 갑자기 수요가 없어질 수는 없잖아. 지금 쓰긴 써야 되는데 생산하는 데가 줄어들어.
그쵸.
생산하는 데는 이제 줄죠.
늘진 않죠. 네.
자꾸 지네 기존 사업을 신재생 에너지로 바꾼다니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당연히 수요 공급의 법칙에 봤을 때 당장 사용량은 같은데 내놓는 데가 적어질 것 같으면 적어지면 어떤 같은 양을 내놓더라도 비용이 더 증가해요.
비용이 증가하니까 더 원가가 높아지니까 더 비싸게 받죠. 음. 그런 면에서 원유가 자체가 지금 칠십이 불, 칠십육 불 막 얘기하는 것도 이게 패권이 바뀌는 거와 상관, 어, 그, 패권이 바뀌는 게 아니어서가 아니에요. 일시적으로는, 단기간적으로는 원유의 수요가 더 커지기보다는 그대로 수요가 있어도 원래 나오던 것보다 덜 나올 가능성이 점점 점점 커져가잖아요. 그러니까 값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기업이 버는 그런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읽어야 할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신재생 에너지로 넘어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지나간 텍사스에서 그, 어, 뭐죠? 그 전기가 끊긴 사태가 났을 때 미국이 뼈저리게 깨달은 거예요. 아, 신재생 에너지로 바로 갈 수는 없구나. 신재생 에너지를 가긴 가야 하지만 중간이 있구나. 그래서 중간이 있는 그 중간을 뭘로 해결할 거냐? 원유를 아예 버릴 수는 없고, 왜냐하면 미국의 원유 관련된 기업과 원유 관련된 일자리만 자 주구장창입니다. 그거 갑자기 바꿔버리면 미국, 중국도 마찬가지. 국영제를 중국 정부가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국영제를 하루아침에 쓸어버리잖아요. 중국이 망해요. 왜? 국영제에 매달려 있는 기업과 매달려 있는 일자리가 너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방에 이거 못 없애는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 바이든이 일자리를 만들되 그린 뉴딜을 하는 이유는 일자리 앞으로 창출하는 거는 그린 뉴딜로 하는 거지만 기존의 일자리를 없애진 않아요. 왜? 없애버리면 그 사람들 어디로 갈 거야? 그럼 미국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유 관련된 산업을 파괴는 하지 않으면서 신재생 에너지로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뭘 해야 될까라고 하면 셰일을 지금 바이든은 그 뭐죠? 폭파가 못하게 하는 법안들이 지금 많잖아요. 그러면 셰일 생산이 아무래도 줄어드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일자리가 또 많이 없어졌을 거 아니야. 셰일 때문에. 그럼 그거를 대체할 대안이 없으면 바이든은 자폭, 그러니까 자, 빠지게 돼요. 자기 자가당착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일자리를 또 충분히 만들어내야 미국은 더 잘, 성장을 하게 되겠죠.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냐. 미국에서는 대안을 하나 찾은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원자력이에요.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말하는 거죠. 원자력을 하되 탄소의 그런 부분들을 극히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요즘 에스엠알 뭐 이런 거 나오고 미국이 한국의 손을 덥석 잡았죠. 왜? 원자력 관련해서 원자력 시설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전 세계 일 등이야, 한국이. 두산중공업 뭐 이런 데들이 그냥 그 뭐 어떤 어떤 러시아, 중국은 그냥 그 뭐라 그러지, 허접하게 <laughs> 보는 거예요. 원전 하나 만드는데 한국은 깔끔하고 아주 끝내주게 만드는 시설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한국은 어떤 국가예요, 지금?
탈원전 국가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런 문제가 있어서 요즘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번에 대통령 선거 때 뭐 탈원전 갖고 자꾸 문제 삼는데 저 그런 관심 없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원전 관련해서는 요번 칠월, 어, 팔월, 칠월, 팔월 달에 유럽에서 결정 납니다. 텍소노미라고 유럽에서 위원회가 원자력이 신재생이다 아니다를 결정해 줍니다.
음.
이제 만약에 신, 왜, 어, 오월 달에 이미 가 판정해줬어요. 신재생이야. 근데 더 공신력 있게 해달라는 게 텍소노미예요.
음.
나옵니다. 만약에 신재생으로 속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원자력도 이제 탈원전하면 안 돼.
음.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생겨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이제 미국은 정책은 있고 돈은 있는데 오랫동안 안 했기 때문에 기술이 없어요. 그 기술은 누가 들고 있어? 한국이. 그래서 한국의 손을 덥석 잡은 거야. 전기 그 배터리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네.
반도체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제 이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무슨 얘기냐? 원유에서 신재생 에너지로 태양광, 그다음 풍력 이걸로 넘어가는데 중간 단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네.
이걸 여러분이 절감했다면 우리에게 오는 기회는 태양광, 풍력을 투자하는 거 기본, 그거 좋은 거죠. 그러나 이 중간 단계를 감당할 수 있는 에너지가 뭐겠냐. 지금 첫 번째 도출된 건 원자력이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과거하고 다른 원자력의 위치를 곧 이제 차지하게 될 거다라는 거고, 저는 오늘 그거 중에서 수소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음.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잘 보시면 지금 태양광 풍력이 신재생 에너지의 메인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태양광이나 풍력은 십 년 전부터 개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은 어떤 상태냐면 일반적인 화석 에너지보다 단가가 더 떨어져 있어. 보조금으로 안 해도 돼. 얘들은 그냥 미국의 가정은 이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그냥 그 미국에서 일반적인 화석연료를 쓰는 어떤 전력보다도 더 싸게 쓸 수 있는 상태야. 그래서 지금 신재생 에너지를 투자하는 투자 중에 태양광 쪽이 메인이 돼 있는 겁니다. 이미 기술이 거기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의 대세는 태양광이고 풍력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거기로 완전히 바뀌기 전에 중간 단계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 뭐냐면 이런 문제예요. 첫 번째, 기존의 화석 연료를 다 버릴 수가 없다.
음.
석탄 발전소나 가스 발전소의 잔여 수명이 아무리 짧게 잡아도 십 년입니다. 보시면 대부분이 십 년 정도에 걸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십 년 동안은 돌리기는 돌려야 돼요.
네.
그죠? 그러면 여기서 필수적으로 탄소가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탄소 제로를 가는 데 있어서는 역행하는 거 아니야.
네.
돌리긴 돌려야 되는데 탄소는 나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적게 돌려야 되나요?
적게 돌리면은 이 얘를 낭비하는 거잖아. 그래서 뭐가 나오냐? 탄소 포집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겁니다. 돌리긴 돌리되 외부로 방출되지 않게 탄소를 포집해 주는 거예요. 포집이라는 건 뭐냐면 그 캡처해 주는 거예요. 캡처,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탄소 포집 기술이 요즘 가장 핫합니다. 왜냐하면 딱 여러분 논리를 딱 가시고 이거 심플해요. 자, 대세는 뭐예요? 신재생 에너지예요. 신재생 에너지 대세는 뭐예요? 태양광이에요. 풍력이에요. 그런데 그 대세로 갈 때까지는 중간 단계가 반드시 필요해요. 왜냐하면 기존의 화석연료도 좀 아까 일자리도 거기에 많이 달려있고 거기에 수많은 산업들이 기업들이 달려있다고 말했죠. 그러니까 돌리긴 돌려야 돼요. 근데 돌리면 계속 탄소세를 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그냥 돌려서 탄소세를 내면서 가면 이 기업은 망하겠지.
네.
그러니까 돌리되 탄소를 포집 빼주는 그런 기술이 지금 중요한 기술이 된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 말씀드린 것처럼 원유는, 원유는 기본적으로 이동이 자유로웠습니다.
네.
원유는 파이프라인들이 많죠. 그런데 문제는 전력. 우리가 이제 대안에너지, 신재생 에너지는 다 전력이잖아요, 지금.
음.
그죠? 한 육십오 퍼센트까지, 한 이천오십 년까지 육십오 퍼센트까지 전력으로 바뀔 건데 지금 원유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전력으로 이제 모든 에너지가 바뀌려면 전력이 이동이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지금 원유처럼 중동에서 만들어가지고 어, 중, 중국이든 한국이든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전력은 이동이 어렵네.
음.
전력 이동 시설이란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 전력을 전력 이걸 보내려면 훨씬 더, 더 돈이 많이 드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전력 수출 수입은 어때요? 지금 오른쪽에 차트 보세요. 수입 수출이 없죠?
어, 없네요, 거의.
없죠?
네.
생산만 있지 수입 수출이란 게 없어요.
네.
전력의 최대 단점이에요. 이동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이거를 원유 같은 에너지가 아닌 거죠.
음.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돼? 그러면 전력을 만들 수 없는 데들은 고스란히 그냥 앉아서 죽는 거야, 그냥.
음.
그러니 이동은 시켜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게 나온 거냐면 에너지는 전력을 만드는 에너지지만 이동이 가능한 게 수소입니다.
음.
그래서 수소를 생산해내면 수소 관련된 어, 에너지 그런 그 기-, 시설을 갖고 있거나 수소를 생산해내면 그 수소는 전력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현재는 대체 아까 말씀드린 어떤 신재생 에너지로 가는 중간 단계에서 이 이동의 장점 때문에 수소가 떠오르고 있고요.
음.
두 번째 지금 보이시는 씨씨유에스도 같이 굉장히 유망하다. 씨씨유에스는 지금 보신 대로 Carbon Capture, Utilization, Storage의 약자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 그림 딱 보시면 돼요.
어, 공장에 굴뚝에 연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예, 기존 걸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탄소가 나와요. 그럼 탄소를 포집해 주는 거예요. 밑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탄소를 뺏어 주는 거예요. 음. 탄소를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를 갖고 저장하는 기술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얘를 운반하는 기술, utilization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탄소 관련된 어, capture, utilization, storage 관련된 기술을 우리가 씨씨유에스라고 하는데, 이쪽 시설, 이쪽 기술이 또 이쪽 산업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기존 에너지에 관련된 회사들이 전부 얘를 사용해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수소산업, 그 다음에 수소산업의 연계산업으로서 씨씨유에스는 굉장히 강력한 그런 기회를 맞았고, 그래서 그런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크기는, 산업의 크기는 수소나 씨씨유에스가 작지만 오른쪽에 보시면 성장률은 어때요?
네.
태양광 풍력보다 압도적으로 성장하죠?
어. 네.
몇 배의 성장력을 가질 거라고 보여져요.
네.
왜냐하면 태양광과 풍력은 십, 풍력은 십 년이 된 사업이지만 수소와 씨씨유에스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일정 규모를 맞추려면 죽어라고 성장해야 되는 거죠. 죽어라고 기업들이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이 엄청나게 수소와 씨씨유에스 산업에 투자하고 있고 지자체마다 난리를 치면서 지금 이 사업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타당한 행동이에요.
음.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신재생 에너지로 에너지 패권이 바뀌는 그런 부분들을 감지하는 것 자체는 예, 가능한데 그, 그런 어떤 변화의 영역 안에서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돈, 투자로 돈을 버는 데 있어서는 거꾸로 예, 수소와 씨씨유에스에 대한 어떤 투자가 예, 훨씬 더 예, 가까이 와 있고 우리가 포인트를 가질 만하다라는 거죠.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탄소세 관련된 어떤 이런 제도가 지금 현재, 현재 탄소세 관련해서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있으니 앞으로 점점점 더 탄소세 관련된 법과 그 다음에 세금들이 늘어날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탄소세를 안 내는 비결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수소로 생산해내거나 아니면 탄소 포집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탄소를 배출하지 않기 때문에 탄소세를 면할 수 있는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기술들이 수없이 많이 예, 굉장히 발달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오십 년에는 전력 비중이 사십구 퍼센트까지 늘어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엄청난 에너지 변환이 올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수소 관련해서는 그냥 요거는 간단히 그냥 알아두시면 좋아서 수소는 이렇게 그레이냐 블루냐 그린이냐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이제 그 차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수소를 생산하는 방법을 말하는데 완전히 순수하게 탄소를 전혀 안 배출시키고 수소를 만드는 거를 그린 수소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기존의 에너지원이나 기존의 시설들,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서 수소를 만들어내려면 그레이 수소라든지 블루 수소 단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생이라든지 아니면 개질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렇지만 순수하게 그린 수소는 수전해라 그래서 물에서 수소를 만들어내는 게 가장 순수한 거고, 오른쪽에 보시면 독일, 그러니까 특히 이제 유럽 쪽 이쪽이 많이 발달했는데 수전해 발전소가 굉장히 발전돼 있고, 특별히 제가 이제 수소 산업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을 둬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럽은 수소에다 목숨을 걸은 상태예요.
네. 음.
그래서 유럽의 이천삼십 년 투자 목표에 보면은 부문별 투자 보면 수소가 최고로 높습니다. 대부분 유럽은 그 수소 관련된 어떤 정책들로 대부분 채워져 있어요. 특별히 그린 수소 관련돼서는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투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유럽의 이제 그 정부, 그 정권을 잡고 있는 데가 메르켈 총리가 있는 기민당인데, 이 기민당이 녹색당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녹색당은 뭐냐? 이런 거, 이런 수소산업 같은 이런 그린 산업에 철저하게 더 투자하고 더 가야 된다는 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약에 녹색당으로 바뀌게 되면은 수소산업은 확 부흥을 하게 되겠죠. 예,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수전에 관련된 그런 설비가 엄청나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것 때문에 급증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사실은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수소 생산에 대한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얘기는 뭐 사실 어, 좀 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서 수소 관련된 어떤 산업, 그 다음에 에너지 패권 변화에 대한 투자가 우리가 이제 산업이 바뀌는 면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식의 수소 산업에 대한 가능성은 여기까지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